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 일 오전 영종대교 위 차량 백육 중 추돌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짙은 안개 속 시야가 확보되지 못한 상태에서 관광버스가 앞차량을 무리하게 추월하려다 승용차를 들이받은 것이 사고 최초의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안개로 인한 교통사고 위험성이 부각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육 년 서해대교 이십구 중 연쇄 추돌 사고 이후 안개 낀 도로에서의 속도 제한을 강화하기로 했지만 팔 년이 넘은 지금까지도 진전은 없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인천공항 고속도로 운영자인 신공항 하이웨이가 매년 수백억 원의 정부 지원금과 비싼 통행료를 받으면서도 안개 등에 대비한 안전시설 재투자는 거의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매번 안전사고가 발생한 후에 대책을 세우는 망양보뢰, 양을 잃고 우리를 고치는 일은 사라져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월 둘째 주 채널경남 종합소식 잠시 후 뵙겠습니다.
농협 안심 벌꿀. 수매부터 보관, 유통까지 농협의 이름으로. 농협의 대표 브랜드 안심의 이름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농협이 책임집니다. 농협 안심 벌꿀.
한우, 한우 하면 다들 떠오르는 곳이 있으시죠? 청정산골 거창한우 드셔보셨나요? 쑥으로 쑥쑥 키워 맛도 영양도 프리미엄 애우.
이제부터 한우하면 거창, 거창 한우 애우입니다.
거창 출신 중앙부처 공무원과 거창군청 실과장은 이월 십일 정부 세종청사와 서울에서 열린 간담회에서 고향 발전에 대한 마음을 모았습니다. 거창 출신 중앙부처 공무원 간담회가 이월 십일 정부 세종청사와 서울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홍기 거창군수, 거창군 출신 중앙부처 공무원, 거창군청 실과장 등 백여 명이 모인 가운데 고향 사랑에 대한 마음과 거창군의 발전 방안에 대해 한마음을 모으는 자리가 됐습니다.
이홍기 군수는 향후 공직자들의 아낌없는 도움으로 지난해 중앙부처와 권위 있는 민간기구로부터 오십이 개 부분의 팔십이억 원의 상사업비를 획득했고 칠십육 건 사백오십이억 원의 공모사업비를 활용해 고향 거창이 발전하는 디딤돌이 됐다며 앞으로도 정부 차원에서 거창군 현안 사업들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관심과 성원을 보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간담회는 거창군 송재명 기획감사실장의 제오 회 대한민국 평생학습 박람회 유치, 다목적 실내체육관 건립 등 국비보조 당면 현안 사업 설명, 고향 발전을 위한 토의, 단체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기획재정부 정규동 국장, 국민안전처 중앙재난안전상황실 강태석 실장과 거창 향후 중앙부처 공무원들은 내일의 도시 거창의 비전을 바탕으로 한 항노화 힐링랜드, 거창 창포원 조성 등 대형 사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되는 데 뿌듯한 마음을 가지며 지속가능한 거창 미래 발전 전략 추진에 뜻을 같이 했습니다. 거창 출신 중앙부처 공무원 간담회는 거창 출신 우수한 중앙부처 공무원들의 네트워크를 구축해 지역 발전에 대한 힘을 모으기 위해 이홍기 군수 취임 후 이천십일 년부터 올해까지 오 회에 걸쳐 열리고 있습니다. 거창군의 내년 국고 확보 목표액은 올해보다 삼 퍼센트 늘어난 천삼백오십억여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국도비 확보 대책을 위한 보고회가 이월 십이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거창군은 이월 십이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군수 주재로 전 부서장과 담당 주사 백이십여 명이 참석해 내일의 도시 창조 거창을 위한 이천십육 년도 국도비 확보 대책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거창군의 재정 자립도가 칠 점 구사 퍼센트로 의존재원 확보가 절실한 만큼 정부 예산 편성 일정에 맞춰 사전 대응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내년 국가사업으로는 남부 우회도로 개설 사업, 국도 삼 호선 건설 사업, 함양 울산 간 고속도로 신설 사업이 포함돼 있고 군 주요 사업으로는 가조 온천과 연계한 항노화 힐링랜드 조성 사업, 거창 창포원 조성 사업, 빼재 산림 레포츠파크 조성 사업, 자연자원을 활용한 감악산 풍력단지와 햇빛발전소 등 친환경 에너지 자립도시 조성 사업, 다목적 실내체육관 건립 등 대형 사업을 포함해 계속 사업 마흔세 건, 신규 사업 스물네 건, 총 예순일곱 건의 국도비 확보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거창군은 사월에서 오월에 경상남도를 통해 정부 예산안에 주요 사업이 포함될 수 있도록 단계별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지역 국회의원과 공조체계를 구축하는 한편 관련 중앙부처와 경상남도를 지속적으로 방문해 사업 설명과 필요성에 대해 충분히 설명해 예산에 반영될 수 있도록 지원 요청할 계획입니다.
이홍기 군수는 보고회에서 사업별로 중앙부처나 경상남도의 인맥을 체계적으로 관리해 국도비 예산 확보에 탄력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국가재정운용계획과 중앙부처 업무계획, 부처별 공모사업 및 경상남도 전략사업과 연계한 사업을 발굴해 국도비 확보에 적극적으로 대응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지난 십 일에도 서울시와 세종시를 방문해 중앙부처 공무원들과 간담회를 가지는 등 국고 예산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역경제의 버팀목 역할을 하게 될 거창 일반산업단지에 주식회사 성운테크가 투자 결정을 내리고 거창군과 공장 설립에 관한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거창군은 이월 십이일 군청 소회의실에서 주식회사 성운테크와 거창 일반산업단지 내 공장 설립에 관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이홍기 거창군수, 김득철 주식회사 성운테크 대표, 거창 일반산업단지 입주기업체 협의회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상생발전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약속했습니다. 거창 일반산업단지 내 남상면 대산리에 입주 예정인 주식회사 성운테크는 파형 강관을 생산하는 업체로 이번 협약을 통해 이천십오 년 칠월까지 총 육십억 원을 투자하고 지역 주민 우선 고용 등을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홍기 거창군수는 불경기에도 불구하고 주식회사 성운테크의 대규모 투자 결정을 환영하며 추후 사업을 영위함에 있어 이번 투자 결정이 후회되지 않도록 행정상 지원을 세심히 챙기겠다며 지역 경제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김득철 주식회사 성운테크 대표는 앞으로 공장 설립이 완료되면 거창 지역 주민을 우선적으로 고용하고 생산품 유통도 관내 업체를 주로 이용해 거창 발전에 도움이 됐으면 한다고 밝혔습니다. 긴 설 연휴 동안 산청 동의보감촌으로 힐링 여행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족, 친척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제기차기, 투호놀이 등 민속놀이 체험을 하며 명절 분위기를 한껏 느껴보시죠. 산청군은 오는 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대한민국 힐링 여행의 일 번지 동의보감촌을 정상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관람객들의 편의 제공을 위해 박물관은 설 당일인 이월 십구일을 제외하고 모든 시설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합니다. 온 가족이 모여 동의보감촌에서 건강하고 즐거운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한 졸업식이 관내 학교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이월 십삼일에는 경남 도립거창대학에서 제십팔 회 학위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경남 도립거창대학은 이월 십삼일 대강당에서 오태완 경상남도 정무조정실장, 이홍기 거창군수, 안철우 경상남도의원 등 각계 내빈과 학부모 약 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팔 회 학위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학위 수여식에서 사백칠 명의 학생이 학위 증서를 받았으며 전체 수석을 차지한 자동차 기계과 이호셉 학생이 경상남도지사 표창을, 각 학과 수석 열두 명과 대학발전 공로자 세 명을 대표해 건축 인테리어과 송성수, 경영과 정일태 학생이 총장 표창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김정기 총장은 졸업식사에서 열정과 도전이라는 우리 대학의 교훈을 본받아 사회가 꼭 필요로 하는 인재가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며 졸업생 하나하나가 거창대학의 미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하고 졸업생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합천 웃음 힐링 공연단이 합천 원폭 피해자 복지회관을 찾아 최고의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합천 웃음 힐링 공연단은 이월 십이일 합천 원폭 피해자 복지회관 어르신들과 함께 건강박수 운동을 시작으로 건강체조, 신나는 음악에 맞춘 율동 공연을 하며 한 시간여 동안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설을 앞두고 명절 선물 택배로 보내시거나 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즐거워야 할 명절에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설 택배 스미싱 문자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택배 배송 문자의 인터넷 주소를 클릭하면 금전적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스미싱 의심 문자를 수신하실 경우 일일팔 번으로 신고하시면 이 차 피해 예방과 악성 코드 제거 방법을 무료로 상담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택배 회사에서는 택배기사의 이름과 운송장 번호만 보낸다고 하니까요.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널경남 종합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프랑스 르몽드, 독일 슈피겔, 대한민국에는 채널경남 신문이 있습니다. 채널경남은 냉철한 시각과 진단으로 지역 현안을 취재합니다. 깔끔한 신문 디자인으로 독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는 채널경남. 신문 속에 지식의 샘물이 샘솟습니다. 채널경남은 저널리즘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언제나 정확한 정보와 함께 명료하고 균형 잡힌 논평이 있습니다. 채널경남은 신문을 뛰어넘어 지성의 도서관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역 현안, 문화, 지역경제 분야를 정론으로 다루고 있는 채널경남. 지금 바로 구독 신청하십시오.
시간이 생명이다. 죽느냐 사느냐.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질환을 소개할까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전체 사망 십 퍼센트, 연간 이만 오천여 명 사망. 우리나라 단일 질환 사망 원인 일 위.
뇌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한순간에 장애를 남기거나 목숨을 앗아가는 뇌졸중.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겨 더욱 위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럼 뇌졸중 직접 경험해본 사례자를 통해 알아보시죠. 평소 고혈압을 앓고 있는 김모 씨는 요즘 이사 문제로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잠에서 일어난 김모 씨는 집안일을 하는데 갑자기 오른쪽 팔에 힘이 없어지면서 물건을 떨어뜨리게 되고 시야가 흐려지면서 사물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증상을 잠시 동안 겪게 됩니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럴 수 있겠다 생각하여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이삿짐을 싸는데 다시 오른쪽 팔과 다리에 힘이 약해지고 말하기가 힘들어져서 뇌졸중을 의심하고 급히 일일구에 전화를 하여 구급차로 응급실에 도착하였고 혈전 용해술과 뇌졸중 집중치료실에서 치료를 잘 받아 심각한 후유증 없이 퇴원하였습니다. 또한 다른 사례자를 보겠습니다. 영업사원 박모 씨는 요즘 밀려드는 업무 때문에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영업을 하기 위해 후배 이모 씨와 같이 거래처를 향하는 중 왼쪽 팔과 다리에 힘이 약간 빠지면서 핸들을 놓치는 바람에 전봇대와 충돌하는 사고가 나게 됩니다. 다행히 두 사람은 안전벨트를 하고 있어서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 후배 이모 씨는 교통사고 나기 전 발생한 박모 씨의 증상이 뇌졸중으로 생각하고 빨리 병원에 가보자고 하였지만 박모 씨는 마비가 심하지 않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지나치게 됩니다. 그날 저녁 남은 업무를 위해 늦게까지 일을 하던 박모 씨는 왼쪽 팔다리에 마비가 심해지면서 쓰러지게 되었고 후배 이모 씨가 뒤늦게 박모 씨를 발견하고 일일구에 신고를 하여 응급실에 왔으나 반신불수라는 뇌졸중의 후유증을 겪게 되었습니다. 뇌졸중 증상으로는 갑자기 한쪽 팔다리가 힘이 빠지고 눈이 잘 안 보이거나 물체가 두 개로 보이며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대화가 안 되고 어지럼증으로 비틀거리며 중심을 잘못 잡고 심한 두통과 오심, 구토의 증상 등이 갑자기 나타날 때는 즉시 일일구를 누르십시오. 뇌졸중의 경고를 무시한 죄, 죽음의 길로 들어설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십시오. 죽느냐 사느냐, 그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시간이 생명이다.
수십 번의 실패와 도전을 감당해본 적 있는가? 모두가 물러설 때 끝까지 맞서본 적 있는가?
심장이 뛰는 소리에 인생을 걸어본 적 있는가? 누군가는 열정이라 부르는 것, 우리가 레드라 부르는 것. 레드, 그것을 가져라. Get red. Red face.